와, 이게 카페라고? 바다 위에 떠 있는 거야, 뭐야? 세상에 바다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카페네? 떠나기 전에 주유부터 해야겠네요. 제 차는 경차라서 만땅 주유해도 2,500엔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셀프 주유소는 주유 후 정산기에서 거스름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키나와에서 지금 가장 핫하다는 반타카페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흐리네요. 오키나와의 겨울 날씨는 흐린 날이 많습니다. 반타카페는 호시노 리조트로 유명한 호시노그룹에서 요미탄의 리조트 호텔인 호시노야를 짓다가 남은 땅을 카페로 만든 곳입니다. 호시노 리조트의 명성답게 일본 최대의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국내외 SNS에서도 소개가 많이 되고 있는 곳이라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좀처럼 갈 기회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겨울이라 날씨도 안 좋아서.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요미탄에 위치한 호시노야의 절경 카페인 반타카페입니다. 반타카페는 공항에서 렌터카로 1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버스 이용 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고급 호텔 카페지만 외부인이 예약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차장은 1시간 무료지만 추가 1시간당 300엔입니다. 조심하세요. 오픈은 2020년 7월에 했기 때문에 아직 해외여행객들이 올 수 없는 곳입니다. 반타라는 명칭의 유래는 오키나와 사투리에서 비롯됐습니다. 물고기를 찾는 절벽이라는 뜻의 오키나와 사투리, 이유미 반타에서 반타를 가져와 반타카페라고 이름을 붙였답니다. 경사가 있는 절벽 위에 카페가 있고 바다가 내려다보여 수평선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뷰를 자랑합니다. 특히 시사이드 테라스에서는 파도가 발밑으로 밀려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타카페를 가기 위해 나하 공항에서 58호선을 타고 계속 북쪽으로 달립니다. 오키나와 도로는 복잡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시원한 드라이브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오늘 생각보다 차가 많네요. 아메리칸 빌리지도 지납니다. 항상 아메리칸 빌리지를 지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유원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제 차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드디어 달릴 맛이 나네요. 좌우에 카데나 미군 기지가 보입니다. 다행히 날씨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요미타는 사탕수수 재배하는 곳이 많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사탕수수가 있다고 사탕수수밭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오키나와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 하나가 사탕수수밭입니다. 맹독을 가진 뱀이 나와요. 저도 초반에 멋모르고 사탕수수밭 들어가서 자기야 나 잡아봐라 하다가 엄청 혼났습니다. 목숨을 건 로맨스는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완전 꿀팁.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이 길이 맞습니다. 가다 보면 호시노의 간판이 나옵니다. 이제 거의 다 왔군요. 럭셔리 리조트인 아리비라도 보입니다. 아리비라 바로 옆에 위치한 것 같네요. 뭔가 웅장한 건물이 보이네요. 여긴가? 처음에 나오는 주차장은 호시노야 들어가는 주차장이군요. 조금 더 진입을 하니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주차는 총 77대가 가능합니다. 주차요금은 60분은 무료, 그리고 1시간 단위로 300엔씩 나옵니다. 경치에 빠져 넋 놓고 있다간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최대 요금은 1000엔입니다. 태양열 발전 자락에 생긴 고인돌 같은 곳이 반타 카페인가 봅니다. 정말 경치가 대박이네요. 럭셔리 리조트인 아리비라도 보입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모티브가 도대체 뭘까? 예술은 항상 어렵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와 하는 탄성밖에 안 나오네요. 눈앞에 바로 펼쳐지는 파노라마 ocean view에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바다가 어떻게 에메랄드빛 초록색일 수 있는지 항상 미스테리입니다. 반타카페는 총 4개 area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고인돌 밑에 위치한 수평선이 한눈에 들어오는 오야네덱, 파도가 발밑으로 밀려오는 느낌을 받는 seaside 테라스, 눈앞에 펼쳐진 바다를 보며 소파에서 뒹굴뒹굴 거릴 수 있는 고로고로 라운지, 캠핑장을 모티브로 한 듯한 숲속에 로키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의 바로 옆에 올그릴이란 레스토랑도 위치해 있어 근사한 저녁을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항상 부대 시설이 없어 불편했던 요미타 리조트 지역인데 반타카페가 생겨서 하루 종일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야네덱에서 바로 앞에서 바다를 내려다 볼 수 있는 시사이드 테라스로 이동해 봅니다. 계단이 꽤 있는데 무릎 안 좋으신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바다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거기다 서쪽 방향이라 저녁에는 눈앞에서 석양까지 볼 수 있으니 최고의 명소에 최고의 시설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래를 내려가 보면 바로 바다가 펼쳐져 있는데 수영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름에는 수영해도 될 것 같은데요? 모래사장을 걷다 보면 자연이 만들어 놓은 기암 기석들도 보입니다. 이런 장소에 이런 시설을 만들어 주다니 호시노상 아리가또. 시사이드 테라스는 세 군데 좌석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모래사장에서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파라솔 같은 느낌이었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바다에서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 파도가 발밑으로 밀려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벤트가 있어 야침 도자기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사이드 테라스를 둘러보고 고로고로 라운지로 이동합니다. 반타카페가 참 좋은 게 실내에 좌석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시사이드 테라스나 오야네덱도 비 오는 날 앉을 수 있지만 바닷가 근처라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아무래도 이용이 어렵거든요. 여행 왔는데 비가 와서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없도록 실내에 너무나 편안하고 안락한 라운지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누워서 뒹굴뒹굴 가능한 소파라 연인끼리, 가족끼리, 친구끼리 와서 시간 보내기 딱 좋겠더라고요. 고로고로 라운지에서도 바다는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다음은 로키 테라스로 이동해 볼게요. 로키 테라스는 제 개인적으로 캠핑 느낌이 나는 곳이었습니다. 다른 곳은 전부 바다가 주제였다면 여기는 숲속을 주제로 삼은 장소라고 할까요? 게다가 흔들의자 같은 게 있어서 해먹 같은 느낌도 나고 정말 좋았습니다. 해먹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니 이번 주에 있었던 안 좋았던 일들이 싹 잊혀지네요. 이제 음료를 주문하러 가봅시다. 입구에 있던 오야네덱에서 음료를 주문하면 되고 음료뿐만 아니라 간단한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어서 정말 힐링하기에는 딱이에요. 물론 주문하시면서 주차권은 꼭 내셔야 합니다. 60분 무료가 크거든요. 반타카페의 로고가 새겨진 굿즈도 판매하고 있네요. 뭔가 귀엽습니다. 색도 이쁘고요. 저는 부쿠부쿠 젤리 소다를 시켜봤습니다.
부쿠부쿠는 거품이 올라와 있는 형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오키나와를 한 번쯤 와보신 분들은 거품 가득한 재스민티를 드셔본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날씨도 마침 좋으니 시사이드 테라스로 가봅니다. 바다를 보면서 한잔. 맥주가 땡기지만 반타카페 추천인 부쿠부쿠 젤리 소다를 한번 마셔보도록 합시다. 맛은 독특합니다. 젤리이긴 한데 주스 같은 느낌이고 신기합니다. 근데 금액이 좀 비싸네요. 1,000엔입니다. 시원하게 원샷 때리고 멍 때리고 있는데 배가 고파졌습니다. 오야네 댁에 주문하러 올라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아니, 시간이 2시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결국 포기하고 옆에 올그릴로 갑니다. 여기는 lunch last order가 2시 30분까지. 지금 2시 15분이니 엄청 민폐 손님입니다. 그래도 배가 고프니 일단 시킵니다. 어딜 가나 view가 장난이 없습니다. 레스토랑은 통유리로 되어 있어 서쪽 바다가 한눈에 보입니다. 여긴 진짜 두 번, 세 번 와야 되는 곳이네요. 결국 바로 준비되는 게 수제 햄버거와 치즈케이크밖에 없어서 그걸로 시켰습니다. 햄버거는 상당히 두껍네요. 썰어줍니다. 맛있겠다. 토마토도 큰 게 들어가고 패티도 두꺼운 걸 보니 합격! 어느새 다 먹었습니다. 치즈케이크를 먹어볼까요? 보통 이런 케이크는 손으로 우걱우걱 먹는데 촬영한다고 포크나이프를 썼더니 아주 어색하네요. 진한 치즈케이크와 부드러운 생크림의 조화가 절묘합니다. 입에 넣으니 사르르 녹아버리네요. 게다가 오키나와 특산물인 망고까지 같이 있어 정말 맛있네요. 1시간 정말 순삭입니다. 빨리 둘러보고 나온다고 한 게 벌써 2시간이나 지났네요. 주차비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가본 반타카페 어떠셨나요? 공항에서 1시간 거리, 언제 봐도 신기한 초록빛깔의 에메랄드 바다가 펼쳐진 파노라마 view, 그리고 간단한 먹거리, 저녁은 석양을 보며 근사한 레스토랑 디너가 가능한 반타카페. 오키나와에 이런 멋진 곳이 생겨서 너무 기쁩니다. 코로나 풀리면 바로 여기로 달려오셔야 돼요. 수용 가능한 인원이 얼마 되지 않아서 금세 유명해지고 줄 서서 입장할 듯한 느낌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오키나와 여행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